명예 7단, 국적 대한민국, 성명 유준상. 위 사람은 태권도 발전에 공로가 지대하므로 위 명예단을 수여함. 국기원장 이동섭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사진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저는 제가 이거 하나하나 다 만들었습니다. 이 모든 걸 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운동을 평소 한 거기 때문에 제가 철학이 있기 때문에.
네, 63운동을 했던 항일 굴욕 외교반대 운동했던 그날에 오늘 7단을 받고 오후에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법률 및 시행령 통과에 따르는 보고대회에 오늘 정세균, 김진표, 유은혜, 그 다음 유기용, 또 누구 다섯, 나, 그리고 정진석 이렇게 해서 오늘 감사패를 받아요. 그래 방송통신 운영위원장 이렇게 운영위원장으로서 축사를 하고 또 수여를 받고, 근데 오늘 딱 이 시간에 사실 아침에 마친 거야 내가.
그 운영위원장이라고 돼 있더라고요. 방송통신위원장.
언제가 선배님 좋겠습니까? 그래서 6월 3일 63
제가 일정을 다 캔슬하고 딱 맞췄어요.
그랬더니 세 분이 오신다 그래서
저희들도 운이 좋습니다. 그리고 얼마에 의원님 뵙고 하니까 반갑고.
아니 그게 내가 영광스럽지.
네.
Ismail, I'm very proud to have receiving the thank you for I say 태권도. 원래 운동하는 사람이라 55% 압도적인 당선을 됐고 75.
75%.
그리고 또 2018년인가 4월 21일 날 국기원이 국기가 법률로 된 그 법을 통과해서 8,200명을 그 안에다 외국인 내 이주민 놓고 기네스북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.
기네스.
이렇게 다 할 것 같죠. 국기원장 오면 아, 나 당선됐으니 이제 차도 있고 저 카드도 있고 좀 거드름 피고 다녀. 그럼 망해버리는 거예요. 아까 여기 또 얘기 또 놀란 거예요. 여기서 이 국기원이라는 마크를 자기 스스로 고안해서 자기가 운동을 하기 때문에 만들어냈다는 이 창의적인 것, 열정, 이걸 높이 봐야 돼요. 그래서 나는 이동섭 의원은 국회에 들어가면 그 원내대표, 조그만 당의 원내대표는 했지만 당 총재하고, 또 체육계 IOC 의원하고 필요하면 체육회장, 내가 못한 거. 내가 사실은 이런 데 내가 조금 역할을, 조약돌 역할을 좀 하려고 하는 거예요.
고맙습니다.
5분만 박수 칩니다.
스포츠 마케팅을 해가지고 이제 기관을 운영하고 동시에 태권도 종주국의 소위 문화 그리고 경제의 성장을 유발시킨다는 그 얘기죠.
맞습니다.